야! 야옹아! 아, 비켜봐. 고양이. 지금 고양이가 여기 있거든? 이야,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아, 지금 제가 고양이를 찾았거든요?
어마야.
와, oh my god.
어, 씨 귀여워. 오, 조금만 더.
어, 위험할 수도 있으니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고양아?
자, 자세히 볼 수도 없으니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확대를 해드릴게요.
귀엽다.
얘 눈이 얘, 야, 빛나는 고양이다.
이제 확대를.
눈이 빛나는 고양이.
어, 그거
아닌데. 야, 고양아. 만져도 되니?
야옹아, 너 너무 커요 거 아니야?
엄마야! 이씨, 그러니?
어, 야옹아, 너 왜 이렇게 귀엽니?
근데 넌 얘 약간
고양아.
이야.
약간 애교 부려.
고양아. 만져도 될까? 엄마야!
싫 싫대.
어, 얘 왜 이래?
싫.
얘 왜 이래?
어, 고양아. 아, 지금 제가 고양, 고양이 지금 찍고 있거든요?
야, 고양아.
약간 얘 경기 중인가 봐.
아! 아이씨, 물릴 뻔?
고양아. 너, 너 해치려는 거 아니야.
야, 고양이 온 거니? 누가 온 거니?
앉아봐. 앉아. 오, 멋있는 거 찍어.
자, 제가 지금 여기서 찍고 있거든요? 아, 저 지금 물 수가 있어요.
고양아.
아, 지금. 자, 일어나봐, 일어나봐, 고양아. 야옹아, 일어나.
아니 일어나면 안 돼. 얘, 얘 그러면 얘 빨리 달려가. 너는 무서워.
고양아.
자, 야옹아. 야, 형, 친구야, 나와봐.
아 아니 잠깐만 나도 찍자. 좀 박선지도 못 찍었는데.
고양아, 못 봐봐.
야, 비켜.
광아,
자, 지금 제 친구들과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광아.
네, 지금 제 친구들 상당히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해가지고 진짜 목 말려 죽겠거든요? 아,
이렇게 착한 고양이는 처음이네요.
오, 얘, 얘 불.
그래요. 착한 고양이가 진짜 처음이에요.
근데 얘 쓰다.
맨, 맨날 물릴 뻔했는데 운이 좋아서 안 물렸어요. 자,
어, 곰다리.
우와! 야, 성준! 고양아! 섰다! 섰다 갔어!
야, 고양아.
으이씨!
고양아.
이거 막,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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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여기 벌 있어, 벌 있어. 그게 바로.
아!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고양아, 앉아봐.
앉아. 앉아. 어, 말 잘해.
어, 말 잘, 잘 들어. 야, 박승재!
어우, 귀여워.
야, 스- 야, 친구야! 너도 한번 찍어봐. 자, 아이씨.
진짜 귀엽네.
자, 지금 제가 지금 찍고 있거든요.
참고로 얘는 어린이.
아, 지금 제 친구 얼굴 보여주고 싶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만지면 안 돼.
자, 자. 아, 지금 제 친구 얼굴 보여드리고 싶어요.
만져봐, 너.
보여드, 보여줄까?
응.
보여도 돼?
응, 그래.
야, 불법 촬영 아니다, 이거.
아, 여기 얘.
어.
허락 받았으면 불, 불법 촬영 아니지?
벌을 받았으면 좋겠어.
야, 털에 만졌다고 근데
야, 성준아, 너도 찍어봐도 돼?
고양이랑 약간 천만 원이?
성준아, 너도 찍어봐도 돼?
천만 원이?
찍어봐도 돼, 친구야?
고양아 앉아봐.
친구야! 성준아! 찍어도 돼?
오, 말 잘 듣네.
어. 어? 아, 그래? 어. 아, 한 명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못 찍을 거거든요? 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부끄러움을 양타는 친구 같은데.
전 참고로 인천 일 호선 좋아하는 일 차분이고요.
꽃 찍을 거야. 나 얘 꽃 찍을 거야.
저는 어린이에요.
얘 얼굴 보여줘.
맞아요. 저도 다시 오늘 갈게요! 고양아! 자, 지금 고양이 여기 있거든요?
야, 가까이 찍어가지고 저기.
왜?
어머! 영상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양아! 아, 잠깐만, 친구야. 제발 좀 나와줘. 나도 찍게. 나도 찍었어! 나도 그 장면 진짜로 나왔어. 어디?
귀여워.
봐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야, 야!
야, 이거 너무
영상으로 보여줄게, 영상.
터치하고.
영상으로 보여줄게.
이거 이렇게만 보거든. 터치해야 돼, 이거.
야.
왜?
야, 고양 사진. 사진 보여줘.
어, 근데 얘가
응.
어우, 씨, 도망간다.
아이씨! 헐!
응? 우리 뭐야? 얘 지금 또 뭐냐?
벌.
와!
벌.
야, 움직이면서 얘 잘 나왔다.
근데 제가 지금 고양이를 진짜 찍고 있거든요? 와, 이거. 좀 각이에요, 이거.
야, 노란 고양이다. 내가 좋아하는 노란 고양이.
저도 노란, 어?
고양아, 너 왜 가만히 있니?
어, 나도 노란색 좋아하는데.
집중이 있어?
아.
고양아 이봐. 오, 잡았어.
고양아. 아, 야옹이. 너무 귀엽네.
신상사진.
아, 네, 제가, 제가 지금 고양이 할 때 모습.
오, 찍먹, 찍먹, 찍먹.
네, 지금 끝났고요. 네, 죄송합니다. 자, 어, 고양이 여기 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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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양아,
고양이 몇 시간째 저기 있는 거지?
고양아.
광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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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광아!
그루밍, 그루밍, 그루밍.
광아! 광아!
고양이.
아저씨 비켜봐. 어,
촬영해! 고양이 촬영!
광아 배 사랑한대.
고양아, 고양아, 고양아 이봐봐.
사랑해, 야옹아, 비켜. 뭘 비키고 뭘 비켜.
이봐봐.
오씨. 너 욕했어. 형준아.
욕하면 안 되지.
형준아, 여기 있어.
형인 줄 알아.
형준아. 형준아.
잠깐만, 얘. 광아. 여기 봐, 광아.
고양아.
나 이제 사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일어서봐.
여기 봐봐.
일어서봐.
앉아.
앉아봐.
안 하면.
고양아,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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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고양아 앉아봐.
아니면 엎드려봐라.
야옹아 앉아봐.
야, 지금.
앉아봐, 앉아봐.
오, 진짜 앉았어.
어, 앉았어!
오, 진짜 앉았어.
이야!
내 말 잘 따라가.
야, 엎, 엎드렸네, 얘는. 그 대신에.
야, 엎드려.
안 찍은 거는 소라도
자, 지금 고양이 지금 찍고 있는데요. 자, 가봅니다.
야, 소라, 소라 있어요.
자, 지금 제가 고양이를 찍은 지 처음 우리가 제가 근데 유튜브 접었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이, 진짜 제가 벌을 무서워해서 이쪽으로는 잘 못 다니겠어요.
어, 여기 자영의 느낌이래. 얘, 얘 또?
어, 살짝만 보여주고 갈게요.
고양아, 여기가 비? 우리 집이래, 비.
야, 이쪽으로.
야, 고양이가 어떻게 알아?
고양아, 고양아, 나 있어.
얘 말도 정말.
아!
어, 깜짝이야. 너 나쁜 사람인 줄 알면 저렇게 대피한다던데, 대피해.
맞아, 대피하도를. 대피를 합니다.
우리는 너 해치지 않아.
맞아, 영상만 찍고 그만둘 거야.
가자, 광아! 자, 이제, 이제 동영상 찍어서.
나도 지금 찍고 있어. 자기방 이에 수색업에 있는 특별한 소식 양상추.
야, 무슨 너 양양이 그거 가냐?
고양이,
뭉댕이 사진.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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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광아!
이오삼
어!
쭈쭈쭈쭈쭈쭈.
광아! 광아! 인천 일오삼.
그리고 인천.
고양이 너무 잘 안 찍혀져.
그러게. 아, 떨어지려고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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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울이 아니고요.
나랑 같이 산책입니다.
나, 나랑 같이 놀래?
고양이 앉아.
앉아봐, 양아. 앉아.
기분 좋은 상태네. 뿔이 올라가 올라간 거 보니까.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가 집이니? 고양아?
야,
고양아?
고양이가 낡은 집에 사나 보네.
얘 다 올린다. 근데 얘 수비하고 근데.
고양아?
아니, 얘 나 자꾸 안 봐.
고양아, 이리 와봐. 아, 짜증나.
올라와서.
고양아, 기분 좋지? 고양아.
냐옹. 얘 한번 쓰다모. 귀여워.
오랜만이도 되지?
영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계속 움직여, 양아.
양아, 나, 너 쓰다쓰다니까 괜찮아.
앞쪽 비켜봐.
진짜.
비켜봐.
어머. 고양아.
나도 지금 촬영하고 있어.
홀리 몰리.
공기 팡팡.
어, 어 번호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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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고양이, 앉아봐.
으아씨!
앉아.
앉아. 앉아.
자, 제가 지금 여기서까지 다 찍었는데요. 자, 지금 찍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너 유튜브 아니야? 너 유튜브 아니야? 너네 유튜브 아니야, 무슨?
아,
좀 고양이.
네, 지금 유튜브, 나 지금 유튜브 중이야.
고양아. 고양아 지금 뭐 냄새 맡는데? 뭐 여기서 자영의 냄새가 또 나냐?
오!
여기서 쓰다쓰다 많이 하나 앉은데 얘가?
어,
제발 앉아라. 제발 앉아라.
앉아.
제발 앉아라.
너 앉아.
앉아라. 먹는구나.
뭐야, 먹는 거였어?
먹는 거야?
이게 먹는 거였어, 고양이야?
응, 먹는 거였나?
먹는 거야, 냥? 냥. 지금 냥냥 얼굴 가까이서 보고 있어. 아, 저도 한번 만져볼. 야, 성준아, 나도 한번 만져봐도 되지?
그럼 몸통 남지 넌. 어, 도망가. 아니.
어, 이제 돌 찍는다.
기분 좋아졌어?
이제 간다.
이제 돌진해.
이제 간다.
이제 점프하고 겁나.
야, 야, 승지야. 내가 지금 촬영 너무 오래 했거든. 너가 좀 들고 와줘.
알겠어. 어, 저기. 야, 너 충전 없어?
야, 말 좀 해봐.
자, 지금 제가 막히고 있고요.
고양아.
저는 인천 일 호선을 좋아하는 일 차번입니다.
멈춰.
고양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지. 어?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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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 쓰담이 좋대지?
엄마, 나 놀다 갈게. 놀다 갈 거니까 끊어. 아, 진짜.
오, 오, 오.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지? 어? 왜?
어, 그,
고양아, 어디 가? 어? 일어섰어? 어? 어디 가?
뭐야, 첫
차 탄 거야? 고양아, 이제 내려와봐. 고양아, 왜 그래? 고양아, 일로 와봐. 고양아, 간식!
떠나지 마! 떠나지 마!
안 돼! 떠나지 마! 여기 공사구역이야.
떠나지 마! 떠나지 마.
마지막으로 쓰담 택배.
떠나지 마.
냄새 맡았어.
떠나지 마.
줘.
응?
어, 고양이 찍었, 찍었지?
떠나지 마.
오케이.
떠나지 마. 그렇지, 잘했다.
양양아. 야, 괜찮아?
야, 잠깐만. 고양아, 앉아.
야, 또 들고 있어봐라, 승지야.
여기.
또 막혔고요. 안 돼. 어? 우리 학교로 근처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우리 학교 가갖고 복수해 줄래?
고양아, 일로 와봐. 제발.
너 호랑이 같다, 약간 근데.
음! 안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 아씨.
양이 아니지? 친구야. 친구야. 양아? 아니야, 너 때리치라는 게 아니야. 그냥 널 촬영을 하고 싶은 것 뿐이야. 야, 박승지, 너도 올라와.
마지막으로 쓰다매줘.
올라와.
나 못 올라.
그럼 핸드폰 줘. 응? 이쪽으로 돌아서 와. 돌아서 와.